히브리어 레쉬트는 근원, 근본, 시작점, 첫 열매, 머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모든 만물은 시작과 근원이 있는데 하나님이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시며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. 히브리어 해는 은혜로 그 의미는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사 공짜로 값없이 그저 주시는 것입니다. 긍휼히 여겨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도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. 하나님이 은혜의 근원이심을 인정하는 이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. 히브리어 호크마는 지혜인데 그 뜻은 하나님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 흘러넘칠 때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는 근원이 되며 지혜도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. 주님 은혜 안에 깊이 거할 때 주시는 지혜는 더 풍성하여 통찰력, 분별력을 더하여 주십니다.